아, 네, 일전에 그 눈이 많이 와서 잣나무 하나 큰 게 쓰러졌었죠. 저희 벌나무 밭으로. 그래서 남편이 틈틈이 저렇게 나무를 가지를 쳐서 이렇게 우족을 쌓고 있는데요. 어머, 벌나무가 그냥 다 없어졌네, 저쪽엔. 여보, 그 벌나무가 다 없어졌네, 거긴 아예. 어? 어머나, 이거 7년 동안 남편이 한 애지중지 기른 건데, 아이고 세상에. 어머나, 잣나무 하나가 저렇게 커요. 밭 하나를 다 그냥 뭉개버렸네. 어메, 올라가서 찍어볼게요. 이제 나무가 다 망가졌네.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아우, 이걸 혼자 다 했어? 이야, 잣나무 저거 진짜 몇 년 지름이 엄청나네.
그래도 저 정도까지 잘라놔야지 뭐.
아, 근데 여보 조심해서 해야 돼, 이거. 기계 하는 거. 혼자 못하겠으면 도워, 사람 사서 하게. 이게 산에서 일하는 게 엄청 위험하거든요. 아, 세상에. 이 벌나무 다 망가졌네. 어메. 이거 어쩌나. 여기는. 아이고, 세상에. 잣나무 하나가 이렇게 눈이 많이 와가지고 밑둥이 부러졌어요, 아예. 그래도 산밭으로 안 부러진 게 다행이네. 산밭으로 안 부러진 게 다행이야.
살겠지 뭐.
어머, 근데 이거 아까워서 어쩌나. 이렇게 애지중지 키워온 건데. 아이고, 세상에. 초토화가 됐네, 초토화가. 여기 다 벌나무 밭이었는데 벌나무가 <laughs> 웃음밖에 안 나오네. 우리 양순이 쫓아가서 그냥 한 거드네, 거들어. 어찌됐든 이 농사 짓는 거는 그래요. 자연재해는 뭐 사람이 막을 수도 없고. 아이고, 그래서 뭐 저희가 뭐 재난신고를 했는데 보상금이 나올지 모르겠네요. 무리하게 하지 말라니까. 아, 잣나무 하나가 세상에 저 중간에 저렇게, 어머, 땅이 얼었네, 얼었어. 이건 아예 그냥 벌나무가 그냥, 어머, 뭉개졌어, 뭉개졌어.
그래도 30문대로 안 넘어가서. 어머, 이야, 무섭다, 무서워. 가지가 이렇게 돼 있네. 와, 어머나, 어우, 무서워. 어머나, 이렇게 그냥 눈이 무거워서. 와, 와, 이게 눈이 너무 많이 와서 무거워서 잣나무가 뿌리가 한 게 아니라 그냥 가지가, 나무 자체가 그냥 부러졌어요. 그래서 저희 벌나무 밭을 쑥대밭으로 그냥 흔적도 없이 이렇게 없앴네요. 아유, 속상합니다. 7년 동안 남편이 애지중지 키운 벌나무인데. 아유, 이거 치우는 것도 일이네. 이거 언제 자르나?